화이 괴물을 삼킨 아이에서 주인공 화이 역할을 맡으셨죠. 여진구 씨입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기라성 같은 선배들 품에서 기죽지 않고 주눅들지 않고 작은 거인이라는 현장에서 아버지라고 부르시고요. 예, 화이팅 포즈 한번 가볼까요? 자, 가운데 쪽을 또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명품 연기를 관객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화이에서 화이 역을 맡은 여진구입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일단 화이라는 캐릭터는 좀 굉장히 범죄 집단 안에서 길러진 아이인데요. 근데 그 안에서 자기만의 어떤 그런 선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굵은 자기만의 선을 지켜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네.
제가 생각해도 저는 못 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요. 네, 조금 좀 많이 아쉽기도 하고 뭔가 그래서 좀 몰래 몰래 볼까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laughs> 네.
배우로서 모니터 하셔야죠. 예, 예.
네, 근데 사실 제가 얼굴이 그렇게 동안이 아니라 좀 노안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네. <laughs> 네.
예.
근데 또 그러기엔 조금 좀 찔릴 것 같아서 어떻게 해야 되나 저도 지금 많이 고민 중입니다.
예.